영상을 한번 보, 볼게요. 짧습니다. 한번 보세요. 토종닭입니다. 끝까지 잘 보세요. 네. 어, 정말 목숨 걸고 그 다음날 우리 백성들을 깨우려고 저렇게 연습을 하다가 쓰러지셨습니다. 어, 저는 어, 이러한 복음을 향한 열정이 우리 다시 한번 북서울 꿈의교회 회복되길 축복합니다. 아, <laughs> 어, 저렇게 생명 걸고 복음을 외친 사람이 바울이에요. 바울의 복음은 상당히 깊은데요. 단 한 줄 요약하면 오늘 십삼 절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십삼 절. 누구든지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지만은 누구든지, 어린아이든지 어른이든지 남자든 여자든 누구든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대한민국 사람이든 북한 사람이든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 믿는 자, 예수님을 구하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라고 예수를 만난 다음부터 죽을 때까지 외치다가 순교하신 분이 누구라고요? 바울이에요. 오늘 편, 복음의 편지를 쓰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한마디를 위해서 생명을 걸 정도로 이 십삼 절의 이 복음은 절대적인 것이죠. 우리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오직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 구원을 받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만이 우리의 구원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절대적으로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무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싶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목소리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주권적인 역사로, 성령의 절대적인 역사로 은혜를 통해서 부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그냥 아무렇게나 예수님 예수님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내가 예수의 이름을 부르도록 힘을 주실 때, 내 그 목소리가 성령에 의지할 때 가능한 것이에요. 그러므로 내 자의로 예수님을 부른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할렐루야.
다른 사람들이 아, 저보고 아빠라고 부르지 않죠. 그냥 목사님이긴 하지만 내 자식들만 저에게 아빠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내 살과 피를 받았으니까. 예수님의 살과 피를 통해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고백한 사람들에게는 성령을 주시는데, 성령을 받았으므로, 양자를 받았으므로 양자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그 사람만이 구원을 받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우리 어린아이들도 왔지만 우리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지만 항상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말씀을 들을 때도 잊지 말아야 될 하나님이 계시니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누구라고요? 성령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성령, 성자, 성부 이렇게 구분하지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으면 우리가 성령이 내 안에 계시지만은 우리가 성령의 사역이 얼마나 중요한지, 성령을 왜 받아야 되는지 아는 것이 필요해요. 그러므로 우리 아이들이 여름 성경학교에 집중해가지고 성경학교를 열고 막 잔치를 열고 아이들을 모아서 찬양, 아까 여러분 들어보니까 여러분 잘 알겠나요? 이제 저도 못 따라가겠어요. 근데 아이들이 이게 쉬워요. 오늘 얼마나 애들이 잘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이것을 연구해서 아이들에게 가르쳐서 이렇게 하는 가운데 주의 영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영이 임할 때 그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녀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럼 우리 아이들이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 성령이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러면 성령은 언제 받느냐? 십사 절에 나옵니다. 십사 절 한 목소리로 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아멘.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주의 이름을 믿는 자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고 성령을 받은 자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인데, 주의 이름은 언제 우리가 부를 수 있느냐? 그러면 성령을 받을 텐데 성령은 언제 임하느냐? 이거 보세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부르리요, 믿으리요 이렇게 하잖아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이 전파되는 그 자리에서 성령이 임하는 것이에요. 성령을 어떻게 받느냐? 전파하는 자의 그 복음을 통해서 받는 거예요. 복음이 전파될 때, 복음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야기예요. 단순한 사건이지만은 이 단순한 사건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천 년의 시간 동안, 수천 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구약의 율법을 이루시기 위한 준비 과정을 거치셨단 말이죠. 단순하지만 단순하지가 않아요. 생명 걸고 부르짖을 이름이고 생명 걸고 전파될 가치가 있는 복음이에요.
전파하는 자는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전파할 수 있는데, 전파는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복음을 전파하는 자를 통해서 성령을 받게 되는 이 복음을 전파하는 이 전파라는 사역 자체가 무슨 사역이냐면요, 예수님의 사역이에요. 예수님이 했던 그 사역이에요. 자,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똑같은 케룩소라는 헬라어를 쓰는 구절을 한번 볼까요? 사 장 이십삼 절. 자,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갈릴리 지역을 두루 다니시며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며. 할렐루야. 복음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전파 앞에는 뭐가 있냐? 복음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복음을 전하셨잖아요. 예수님이 복음이에요. 예수님이 오시니까 하늘문이 열렸고 회개하는 자가 천국 갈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예수님 그 전에는 이 길은 아주 좁아가지고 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러니까 우리 유아 유년부 친구들이 이렇게 와서 찬양도 너무 기쁜데 유년부 옆에 있는 친구들이 예수님 모르면 천국 못 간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내가 엄마 아빠 엄마 나를 이뻐해주고 엄마 아빠 너무 좋지만 엄마 아빠도 예, 예수님 모르면 천국을 못 가는 거예요. 죄송하지만은 예수의 복음이 전파되고 그 복음이 전파되는 그 소리를 듣는 그 순간 성령이 임하고 성령이 내 마음속에 있는 죽은 영을 살리고 입술을 열어서 아버지를 부를 수 있을 때 그때 구원이 임하는 것이죠. 복음 없이 구원은 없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교회 밖에서 갑자기 성령 받아서 구원받은 사람은 없어요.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셔서 할 일 없어서 그렇게 돌아다니시겠어요? 예수님이 할 일 없어서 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두루 다니신 것은 어떻게든 한 사람에게라도 더 무엇을 전파하시려고? 예수님도 하나님이시면은 무소부재하시고 전지전능하시고 시공간 초월하시니까 내가 대한민국에 가서 저 미국 땅에 가서도 복음 전할 수 있지 않는 것입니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의 법칙은요, 복음이 전파되는 자리에 성령이 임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두루 다니셨어요. 하루 쉬지도 않고. 힘들었을까 안 힘들었을까요? 유년부 친구들, 엄마 아빠가 하루 종일 여러분들 어, 밥 주고 공부시키려고 출근해가지고 저녁 끝까지 열심히 일을 하셔요. 힘드셔 안 힘드셔요? 힘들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주무시지도 못하고 하루 종일 삼 년 동안 두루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셨어요. 힘드셔요. 그래도 왜 이렇게 하시겠어요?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성령이 임하고 성령을 받은 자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사역을 그대로 누가 받냐면 사도들이 받았어요. 열두 명이, 열두 명의 사도들이 또 누구에 받냐면 그 다음에 그 사도들의 제자들이 받았어요. 그 제자들의 제자들이 또 누구에게 받냐면 그 사도들의 제자들의 제자들이 받아가지고 수많은 교회를 세워서 교회의 그 영적 지도자들이 세워지고 목사님들이 또 수많은 제자들을 세워서 그 제자들이 누구의 사역을 전달시켜줬냐면 예수님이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했던 그 사역을 오늘날 우리 영적인 지도자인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에게 지금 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전하는 복음은 예수님이 전한 복음이고, 예수님이 전한 복음은 하늘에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시는 복음이고, 그 성령을 받은 자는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기 오늘 아홉 명의 친구들 중에서 오늘 찬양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서 펄쩍펄쩍 뛰고 율동을 한 친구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천국 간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여기 안 온 친구들은 어떻게 될까? 그것을 알아요. 생각해 보세요. 믿지 않는 자를 부를 수도 없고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그러니까 전파하는 자가 있어요. 여러분, 교회는 많이 세워져야 돼요. 한국교회가 자꾸 문을 닫고 있고 한국교회가 자꾸 막 사라지려고 해요. 안 돼요. 여러분, 교회는 많아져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든 교회마다 복음이 전파돼야 돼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이게 우리의 평생에 <laughs> 닭마, 닭보다는 잘 살아야 될까? 닭보다는 아침에 그 백성들 깨우려고 그렇게 연습하는데 우리는 이 엄청난 이 복음을 단순한 한 문장에 주셨는데 이것도 전하지 못하니 어떻게 한단 말이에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정말 저는 너무 감사해요. 우리 어제 우리 청년들이 낙도에 잘 다녀왔어요. 우리 청년들 보면은 이렇게 다는 못 왔는데 우리 청년들 어제 낙도 갔다 온 친구들 한번 손 들어볼까요? 이렇게 네, 손 들어. 아유, 저 저기도 있고. 네, 우리 박수 한번 줍시다. 아유. 우리 김현희 권사님도 고맙습니다. 가도 밥 주신다고 고생하셨다고 들었어요. 어, 선생님 대표. 아, 이거 박수도. <laughs> 김현희 권사님 감사하고 우리 김윤정 목사님 고맙고, 어, 제가 우리 이제 어제 이제 거기에 낙도에 계신 선교사님과 통화를 했는데요. 아, 선교사님이 저보고 아니 이렇게 베테랑 아이들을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하다고 그러네요. 베테랑. 그러니까 이제 초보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우리 낙도 처음 갔는데요 했는데 아유 초보가 아니래. 너무 아이들이 잘해주고 너무 정말 우리 어르신들 잘 섬겨주고 복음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더라고. 두 가지 기적이 있었대요. 첫 번째는 요번 주간에 태풍이 지나간다 했어요.
바로 전주까지 태풍이 지나간다고 해서 아 걱정됐는데 태풍이 지나가면 못 가잖아요. 그런데 우리 얼마나 기도했습니까? 아, 그런데요, 태풍을 하나님께서 다 물리쳐 주신 줄 믿습니다. 아유, 그래서 기적이라고 그러고, 두 번째는 우리 친구들이 태풍은 지나가도 구름이 조금 있었나 봐요. 그래서 목요일 날 돌아오는 날이에요, 어제. 근데 수요일 날 구름이 껴서 배가 안 떴어요. 근데 목요일 날 구름이 다 물러갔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잘 돌아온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아름답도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우리 청년들의 발이요. 여러분이 아름다운 발이 계속해서 더 빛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청년들을 보낸 청년회 축복하고, 청년들을 보낸 우리 북서울 꿈의 교회를 축복하고, 이제 이 사역이 계속되어져야 됩니다. 이걸로 끝나면 안 돼요. 내년엔 청년에서 한 팀 더 가고, 작년 한 팀 더 가고, 청년에서는 이제 또 선교에서 한 팀 가고. 여러분들 이걸 다 없애고 선교하면 되고 반씩 나눠서 갑시다. 올 한 해 두 배의 부흥을 이뤄가지고 이렇게 반씩 나눕시다. 우리 이제 장년도 가야 되죠. 왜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는 절대로 구원이 있, 없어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여러분, 이것이 구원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약해지면 안 되고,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 뭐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구원받은 이후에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게요. 우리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 수고하시는 선생님들의 손과 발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름 성경학교에 우리 아이들 집에 있으면 많이 보내주세요. 우리 이번 주 영아부인데 유치부 친구도 같이 보내도 돼요. 가서 예수님 잘 모르면 가가지고 같이 복음 듣게 하고, 그 다음 주 유치부 또 수련회 때는 또 영아부나 또 유년부 친구들 보내도 돼요. 그렇게 해서요, 자꾸 자꾸 복음을 듣는 자리에 우리 아이들을 보내야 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오늘 바울이 죽을 때까지 생명 걸고 외쳤던 복음 때문이에요. 다시 한번 바울의 복음의 핵심 구절을 외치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누구든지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성령을 받은 자만이 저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고, 복음을 들은 자만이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 오늘 이 밤에 올라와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몸으로 율동으로 찬양드렸던 우리 아이들의 고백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고백이 되고, 또 우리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음이 되어서 우리 성전을 가득 울리는 하나님의 천상의 소리가 되기를, 그래 많은 영혼들이 구원되는, 구원받는 축복의 기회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분 두 사람 이상 앞뒤 좌우로 아름다운 복음의 전달자가 됩시다. 시작! 아름다운 복음의 전달자가 됩시다. 아름다운 복음의 전달자가 됩시다.